오늘의 주인공 뉴포링 유튜브.
아니, 두목님, 시험 하루 전날 방송이라뇨. 시험 하루 전날 방송을 보시면 안 되죠. 아이템? 저 플레가 아이템 잘 몰라요. 아, 제가 이거 마이크 좀 이상하다고 해서 한번 마이크 선 뺐다가 다시 껴볼게요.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면서 마음만 20대가 아니라요. 진짜 20대입니다. 소학교는 또 어디서 튀어나왔냐? 나른님 안녕하세요. 이화학당은 또 뭐야? <laughs> 내가 모르는 거 도대체 어? 어디서 간 거야? 아니, 목소리가 옴닉 같다고요? 너네 이런 옴닉 본 적 있냐? <laughs> 이젠 기계가. 아, 어쩔 수 없다. 내 목소리는 그냥 기계다. 너네가 믿어라. 이거 너네 어? 이런 전자음 내는 기계 살려면은 얼마나 비싼 줄 아냐? 마이크 더 이상해졌다고? 진짜? 목소리 마치 휴머노이드 A 같다고? 뭔가 목소리가 되게 울린다. 뭔가 목소리가 되게 울린다. 뭔가 목소리가 되게... 아, 진짜 왜 이렇게 울리냐? 뭘 잘못된 거지? 소리님 여자세요. 성별 뭐 같아요? 이게 전자녀 쓰는 걸로 보이신가요? 마이크 설정이나 아니면 프로그램 설정이 이상한 거 아닐까? 이제 좀 괜찮다는데? 또 울려? 어떡하면 좋아. 형은 믿어도 되는 거지. 야, 너네 솔직히 말해. 형이 재밌어? 이모가 재밌어? 너네 뭐가 재밌어? 아주 그냥 이거 날 놀리라고? 어? 잠깐만, 이모, 할머니, 형, 이모. 형 놀리는 게 재밌다고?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 또 어디서 튀어나왔어? 두모? 엄마? 얘들아, 너네 형보다는 그래도 이모가 좋구나? 어? <laughs> 진짜. 아, 오늘도 참, 어? 여러 가지가 불린 두몽이부터 어디서 튀어나왔니? 얘도 제거. 이렇게 하면 되나? 얘들아, 어때? 좀 바꿔줬어? 어때, 어때? 안녕? 얘들아, 어때? 좀 괜찮아? 아니, 나 망했어. <laughs> 더 이상 있는 아, 왜 이러지? 잠깐만. 얘들아, 어때? 얘, 이것도 울려? 아, 똑같은데 소리가 작아요? 진짜? 아, 마이크가 문제였구나. 설정을 내가 마이크를 건드렸나? 나 진짜 다음에 저걸로 막 안드로이드 콘솔 잡아서 하나 막 찍을까? 너네가 자꾸 안드로이드를 하니까 왠지 진짜 그런 것 같아.
딱 저거 끼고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안드로이드 뉴포링입니다 이러면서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막 이러면서 하면은 아무도 안 보겠지? 네, 혼자 망상이고. 그래서 1제는 언제예요? 아니 하려고 했는데 자꾸 너네가 막 기계 같다 그러고 마이크 울린다 그래가지고 조금 손보느라고 늦었습니다. 오늘만 계라호랑이 엮고 푸롱이 거 방송하죠. 진짜? 나 근데 그거 하면은 너무 어그로 끄는 것 같지 않아? 뭐 이렇게 하고 하자고? <laughs> 야, <laughs> 유튜브는 어그로가 전부라고? <laughs> 진짜 이거 앙겔로디까지 해야 되니? 괜찮은 거야? <laughs> 이렇게 하면 똑같다고? <laughs> 꼬맹이 어디 갔어? 나 오늘 하루 이러고 다니라고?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언니 소리로 바꾸고. 아야, 그거 괜찮다. 어? <laughs> 변조 해명하라고. <laughs> 아 진짜. 기다려봐라. 마이크 바꿔놓는다. 바꿔올게. 마이크. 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 이러면서 막 해야 돼? <laughs> 미치겠다. 이제 3만원짜리 변조 쓰고, 또 뭐 할래? 네카마라고 할래? 참 이거를 이래도 남자라고 하면 내가 진짜 할 말이 없다. 여기 뉴포링 유튜브 맞고요. 플위 유튜버 맞습니다. 성별을 넘어 사람이 맞는 의심된다고? <laughs> 완전 안드로이드 취급받고 있는데 지금. 아, 웃겨 죽겠네 진짜. 누나 한 말을 지키는 거 못 봤다잉. <laughs> 아니, 나 이거 설정 또 어떻게 하나? 이거 안 울리게 바꿀 건데. 아, 어떻게 바꿨지? 얘들아, 이제 어때? 마이크 좀 괜찮아졌지? 나 아까 어떻게 고친 거지? 아니, <laughs> 나 진짜 설정을. 어때, 얘들아? 이제 안 울리지? 오, 돌아왔어? 아, 이거 내가 이거를 좀 빼면 되는구나. 자, 기억해줘. 다음에 만약에 목소리가 또 울리면은 누나 증폭 좀 줄여 하면은 증폭을 줄이는 방법을 알아냈어. 오, 여기 이런 기능이 있었구나. 아니, 난 솔직히 남자 유튜버한테 가가지고 막 누나 누나 이러는 거 너무 귀엽고 <laughs> 여자 유튜버한테 가가지고 형 형 이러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다 막 애기들 장난 같아. <laughs> 다 너무 애기 같아. 아, 나 너무 나이 들어 보인다 진짜. 아니에요, 저 플위 진짜 좋아해요. 어? 야, 너네 솔직히 생각해봐. 어? 내가 겁나 센 직업이야. 막 요즘 사기 직업이라 불리는 막 아델이야. 근데 내가 막 여러분 아델 최고거든요, 엄청 좋거든요 하고 너프 영업 영상을 만들어? 그럼 거기서 또 밸런스 가지고 얼마나 싸우겠니? 이 아델 사기 직업 너프해라 이러면서 얼마나 싸우겠니? 근데 프리가 여러분 플위 좋거든요 하고 올리면은 아무도 안 싸운다? 아, 좋은 건가? 아, 좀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싸우는 게 나은 건가? 아, 잘못 생각했네. <laughs> 플위 그만 돌려라. 우리 플위 불쌍하다.
<laughs> 플위 웃음벨 직업이야? 아, 진짜 내가 너프 전만 해도 플위 웃음벨이 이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플위 장점 최고 장점. 플위 전직관 오즈다? 너네 전직관들 누구니? 어? 프리처럼 예쁘니? 감히 어디 플위 우리 오즈한테 비비니? 최강이지. 오즈 얼마나 귀엽게 생겼어. 웃느라 안 싸우는 거야? <laughs> 아, 그래? 여러분, 엘릭서가 만드는 방법 여기 보세요. MVP 다이아를 찍으시면요, 완전 물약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MVP 다이아 최고죠, 진짜. 이게 있으면은 엘릭서 먹방을 하든 말든 신경을 안 써요. 자, 마이크 증폭 좀 줄였어요. <laughs> 아, 나 이제 증폭! 얘들아, 나 이제 증폭 줄이는 거 알았어. 대박이지? <laughs> 콕포링님, 아니요, 저 뉴포링이고요. 여기는 포링포링 뉴포링 방송입니다. 포링 스킬도 증발되고 유튜버 증발! <laughs> 아, 플위 증발. 플위 컨셉 증발이야? 아, 유튜버 증발됐대. 미치겠다. 아, 겁나 웃기다, 진짜. 저런 말은 어디서 찾아왔냐? <laughs> 얘들아, 너네, 어? 플위 놀리는 게 그렇게 재밌니? 너네 그러다가 너네 직업 프리처럼 너프 먹는다? 조심해라. 아, 진짜 방송 더 하고 싶은데 방송하면 왜 이렇게 시간 잘 가냐? 아, 너무 잘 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자야 돼. 여러분, good night. 여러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잘 가요.